지난주는 어, 저한테 아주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에, 뭐, 아, 이건 뭐, 뭐, 일, 뭐, 뭐 일이 일어났다는 것보다도 전시회를 끝내놓고 나니까는 그동안 밀렸던 일들을 처리하는 과정이기도 하고, 너무 외출을 못했기 때문에 외출을 하, 하, 하면서 공부할 것도 있고, 그래서 제일 먼저는 제가 이제 제 고향인 천안에서 신학철 선생님께서 거기 사신다고 그래, 천안에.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는 신학철 선생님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너무도 어, 유명한 분이시고, 우리가 말하는 민중화라고 하는 장르를 거의 착, 작자의 수준에서 새롭게 그 민중의 목소리를 어떻게 구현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도 용감하게 그 싸우신 분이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조선일보 건물 해놓고 전광판에서 딱 손이 나왔는데 거기서 팍 그 이런 통을 던지는데 그 빨간 잉크가 쫙 나오는데 그 앞에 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빨갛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갱이로 만드는 건 무조건. 음. 그러니까 그런 표현 같은 거는 파워풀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아주 이미지가 확 오잖아요. 지나가는 사람 뭐 건물에서 그냥 다 빨간 페인트로 덮어버리니까 다 빨갛게 되는 거지. 빨갱이가 되는 거예요. 제일 유명한 것은 이제 모내기라는 작품. 논을 옛날에 이제 썰애질을 해가지고 지저분한 거 다 저기 하고 이제 물 집어넣고 봄맞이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썰애질을 해가지고 농사를 지어서 풍년이 들어서 수확을 해서 춤추고 노는 장면을 위에다가 같이 이렇게 시간을 초월해서 이렇게 오버랩 시켰는데, 아래는 남한의 모습이고 저 위에 그 이상화된 춤추고 이렇게 노는 거는 북한의 모습이다. 그래가지고 북한을 찬양했다 이런 식으로 때려잡아가지고 그, 그 유명한 그림이고, 세계, 세계 예술인들이 그거를 구해야 된다는 성명서도 내고 뭐 이런. 그래서 그게 뭐 대법원까지 뭐 가서 나중에 결국 이기진 못했고, 없애진 말고 영구, 영구 보관해라. 그래서 지금 그 모내기라는 그림은 영구 보관되고 있다고 그래요. 그야말로 민중의 울분을 끊임없이 표출하는 그런 위대한 작품들을 많이 냈는데, 그 인간적으로 그렇게 소박하고 소탈하고 진실한 분이더라고요. 진실한 분이고 inspiration을 많이 받았어요. 어, inspiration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 사람 그림에서 내가 최근에 좀 놀란 거는 창비에서 나온 달력에 제주도에 사시면서 그 활동을 하시는 강요배 선생, 강요배 선생의 호박꽃 그림이 그 창비 달력에 들어갔지만은 이 나는 몰랐는데 이 신학철 선생의 작품이 그 창비 달력에 두 개나 들어가 있더라고. 두 개나 들어가 있는데 요런 게 내가 보기에는 참 그 한국적인 정서에 대한 표현력, 나무꾼이 나무를 싣고 가는 거 단순한 건데, 아, 이 그림에서 오는 그 느낌과 이 전체적인 표현력이라고 하는 게, 야, 이게 진짜 그 우리 어렸을 때 봤던 나무꾼이, 그것도 나무도 이 장작, 뭐 소나무니 이런 게 아니라 이게 건불을 다 이렇게 덮어가지고 했으니까 비교적 이 걸음도 좀 사뿐한 <laughs> 느낌이 드는데, 여기다가 이제 꽃을 하나 꽂고 뭐, 근데 이런 게 사실은 아무런 레퍼런스가 없이 그냥, 음, 하면 더 좋은데, 이 양반은 어느 시에서 뭐 동요에서 힌트를 얻어서 했다고 그러는데 그런 말을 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 민중의 삶을 나타내는데 이, 이, 이것처럼 난 파워풀한 어, 그림이 어딘가. 이 달력에 이것과 더불어 그 하나가 더 실려 있어요. 이거 보면은 할미꽃, 이게 할미꽃이지? 이런 표현력 같은 게 하여튼 표현력이 탁월한 분인데, 탁월한 분인데, 요번에 나온 그 전시회에 이런 것도 하여튼 여자가 이렇게 이 얼굴이라든가 표정, 이 옷, 그 이게, 이게 뒤에서 말 타고 오는 사람이고, 하여튼 이 표현력이 우리한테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데, 박경리의 토지에 나오는 한 장면을 <laughs> 그렸다 이러는데, 이게 많은 여자가 그, 그거 전제 없이도, 어, 이건, 어, 이 민중예술이라는 게 이제는 좀 뭔가 좀 점프가 필요하다. 어떠한, 요번에 온 그림 중에서 내가 참 조, 좋은 것도 이게 딱 이러, 이러고 가는데, 이게 정말 보, 보더라도 무슨 독립투사가 말이야, 굉장히 울분에 차 있으면서도 아주 그 울분과 그 비애감이 찬 얼굴인데, 그 또 걷는 모습은 경쾌하고 뭔가 시선이라든가, 그리고 여기 제, 제목은 빼앗긴 들에는 들에도 봄은 오는가, 그건 그 이상화 시인의 얼굴을 모델을 했는지 어쩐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 표현력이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enjoy했어요. 그 요번 전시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 천안 아산역에 내리면은 신불당 아트센터라는 데서 신학철 선생의 전시회가 열리는데, 내가 보기에는 한번 가볼 만한, 여러분들이 가서 우리 시대의 예술의 흐름의 한 민중예술이라는 것이 어떻게 형성됐는가 하고 굉장히 그 다큐멘터리, 그 아래층에서 좋은 다큐멘터리를 그건 뭐 반 시간 정도 되는 다큐멘터리를 틀어주는데, 거기에 뭐 우리나라의 중요한 예술평론가고 딴 사람들이 나와서 쭉 신학철 논을 펴는데 아주 볼만한 다큐였어요. 그래서 저로서는 하여튼 아이 오프닝, 예, 이런 것도 한번 공부하다가 이런데, 예, 갔다 오는데 내, 내 전시만의 사람들이 오라고 그럴 게 아니라 내가 가서 또 딴 분들의, 근데 마침 신학철 전시가 천안 내 고향에서 열리고 있다고 해서, 지금 이 양반은 관동 대지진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그걸 하고 있는데 엄청난 리얼리즘이거든요, 이 양반의. 그리고 방대한 스케일이고. 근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어, 이 윤석열 정부가, 나는 윤석열 정부가 뭐 잘했다 잘못했다를 따지기 전에 민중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다는 사건 자체가 우리 역사에 이거는 하나의 거대한 사건이잖아요. 그리고 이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어떠한 면에서든지 해석이 돼야 되는 사건인데, 그 해석을 할 여백도 없이 흉악한 짓을 계속 저지른단 말이에요. 그럼 나라가 망가지잖아요. 근데 일본 문제라는 거는 예를 들면 우리가 아니 그 뭐 위안부 문제도 그렇지만 이 관동 대지진 때도 한 육천 명을 그냥 학살하는데, 그건 누구야? 그 저 에? 이준익 감독이 만든 박열이라는 작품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관동 대지진 상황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나는 우리 처, 제 처의 그 외할아버지 되시는 분이 아주 대단한 독립운동을 하신 분인데 관동 대지진 때 바로 그 당한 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워낙 그 일본말을 똑같게 해가지고 분별이 안 됐다고 그러는데 기, 길거리 지나가다가 어 그냥 말 걸어서 말이 좀 한국 액센트가 있으면 그냥, 그냥 쳐 죽였다는 거예요. 그냥, 어, 쳐 죽이고 다.
이 연못, 저, 저 샘물 속에다 집어넣어버리고 뭐 하여튼 최근까지도 전부 최소한 우리가 잘못 저기래서 일, 한국인들을 관동 대지진에 뭐 우물에 독약을 풀었다는 이런 엉뚱한 거를 해서 한국인을 학살한 것은 그건 관동 대지진과 무관한 것이고 그건 잘못된 것이다라는 표현이 국정교과서에 들어갔었단 말이야. 근데 그런 것이 최근에 없어지는 것, 그런 것에 대해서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 가서 그런 것을 시인하는 듯한 어, 그 태도로서 그걸 무마시킨다고 하는 그 자세가 과연 지금 한국이 어디를 가고 있는 것이냐. 그러니까 나라를 팔아먹는다는 소리가 나오는 것이고 굴욕외교라는 말이 나오는 거고, 이 굴욕외교라는 것도 그 본질이 도무지 지금 이해가 안 되는, 어, 일본 사람들조차도 도대체 이렇게 황당할 수가 있는가. 이건 제가 그 최근에 보은에서, 보은에서 보은 집회라는 게 있잖아요. 동학의 보은 집회가 사실은 보은이라는 게 전국에서 보면 그 당시 본다면 대한민국의 거의 이제 조선의 센터, 어, 그 지리적으로 중앙에 해당되고, 또 보은 지역이라는 게 우리가 동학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전라도 지역을 추, 치중해서 이해를 하는데, 사실은 이 여러 가지 보고 상황을 보면 충청도가 훨씬 더 그 강했어요. 이 항거 세력들이. 근데 그 당시 그 일본의 히로시마, 히로시마에 설치된 일본군 총사령부인 대본영, 이 대본영에서 삼로 포위 토멸 작전이라고 하는 것이 입안되어 가지고 하달되는 서류들이 지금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뜻 있는 일본 학자들이 연구한 연구 보고서가 있는데, 동학농민군 섬멸작전의 주축이 일본에서 파견된 독립보병 후비 제십구 대대의 삼 개 중대라는데, 이 섬멸작전이라는 건 서울 방면으로부터 공주가도와 청주가도, 그리고 일본군 병참로가 있던 서울 부산 가도의 삼로를 각각 남하하여 포위해가지고 살육하는 건데, 여기 재미난 게 있거든요. 천팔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일본군 히로시마 대본영의 군 지도자 가와카미 소로쿠, 당시 일본 참모차장 겸 병참 총감이에요. 이 사람이 다음과 같은 내용의 명령이 인천 병참감 앞으로 하달되었다 그러거든. 근데 거기에 뭐라고 그러냐면 동학당에 대한 처치는 엄열함을, 엄열이라서 엄열, 엄열함을 이, 이 엄열 매울열절 엄열함을 어, 요한다. 향후 지금부터는 모조리 살육할 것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동학 농민군을 모두 죽이라는 명령인데, 이 명령을 받은 인천의 병참감, 병참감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건 그 당시 우리나라는 일본과 아무런 그런 관계가 없는 별개의 나라고, 별개의 나라, 이건 조선 왕조잖아요, 지금. 그러고 일본은 우리를 속국화한 것도 아니고 법적인 아무런, 아무런 근거가 없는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군대 상식으로 봐더라도 남의 나라에서 우리가 가 있는 것만 해도 불안한 건데, 거기서 무조건 전, 전 니들이 만나는 사람들을 전부 도륙하라. 이거를 받아본 인천 병참감이 이거는 불법 아닙니까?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 볼 때도 이렇게 남의 나라 사람도 아무 이유 없이 지금 전체를 도륙하라. 뭐 한두 명을 처단하라가 아니라 오륙만 명을 그냥 모조리 도륙하라. 이거 지금 우리가 이거 생각해 보면은 그냥 이 역사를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 그 당시 그 역사를 진행한 본인들이 어, 이거는 우리 군대 상식으로도 이거는 불법 명령 아닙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해서 토론한 내용까지 나온단 말이야. 에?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일본은 오히려 그렇게 이게 불법 명령 하달이다, 이렇게 이거, 이거 해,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고종은 그거를 적극적으로 지원했다는 거야. 동학군을 어, 섬멸해라. 그러면서 국민들에다가는 일본군은 우리를 위해서 도와주는 거니까 염려 마라. 그러니까 그래서 일본군을 도와라 이렇게까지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국가가 망가지는 그, 그것은 이 그 국가를 운영하는 리더가 잘못될 경우 이 폐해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는 거를 이 시점에서 오늘 우리 국민은 깨달아야 됩니다. 어? 우리가 아무리 윤석열을 뽑아놨다고 할지라도 그 자기가 말하는 언행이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가에 대한 아무런 감각이 없이 지금 국정을 진행시키고 있다면 이게 그야말로 여러분들이 구한 말에 우리나라가 망해가는, 응? 그 상황과 대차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막연하게 이러고 있지만 이러다가 어, 대통령하고 한국의 대통령하고 총리 대신하고 쓱싹해서 너 독도도 또 구찮은데 니들이 갖고 가라. 팔아먹 어떻게 팔아먹고. 근데 거기에 국민은 모르게, 그러니까 고종의 역사가 이렇게 흘러갔다. 이 동학이 그 당시 최소한 삼십만이 희생을 당했는데 그러한 희생당한다는 것이 결국 그러면서 조선 왕조가 멸망했지만은 그건 진짜 말이 안 되는, 우리가 지금 공부할 복괴와 이 모든 게 연관이 되는 상황들인데, 아, 이 동학혁명의 진행 과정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이렇게 황당한 일이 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전혀 국민들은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리더들, 국가를 운영, 국정을 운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라를 망치는 이러한 협의를 다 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지금 신학철 선생이 뭐 이런 그 관동 대지진에 대한 아주 이거 끔찍한 작품들이거든요. 이게, 이게 전부가 그냥 외세의 세력들이 싸그리 처먹고 이런 하여튼, 어, 이런 하여튼 이 사실화, 모든 이 얼굴 하나하나가 그 정치적 사건이라든가 이런 인물들을 다 가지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민중이 죽어 넘어가고 쭉 역사의 전개를 이런 식으로 그려 나가시는데, 지금은 관동대지진을 말살시키려고 하니까 관동대지진을 역사화로 남겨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하나의 한 예술가의 작업으로만 우리가 이해할 게 아니라 정말 끔찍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이 신학철 전시를 끝내고 잠깐 내가 아산을 갔다 온, 잠깐 들리는데 거기에 성재산이라는데, 그러니까 배방읍 공수리 그 성재산 이부능선 방공호에서 발굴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거기 충북대학의 박선주 교수라는 분이 아주 그 꼼꼼하게 그 이 발굴을 하는데, 일사후퇴 전에 천구백오십 년 시월부터 한 십일월 사이에 수복을 하면서 사람들을 처단하는 건데, 이거가 뭐 이 방공호라고 해서 쫙 이렇게 일렬로 있는데 사람들을 그냥 요렇게 묶어가지고 앉혀 놓는데 손목이 실제로 철사줄로, 그때는 철사줄로 그걸 묶었단 말이야. 요렇게 산채로 요렇게 앉은 채에서 여기다 대고 그냥 총을 쏘고, 이게 이 앞에 그, 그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쭉 앉아 있는데 그 아주 처절한 이 역사라는 게 지금 누가 누굴 죽였다라는 게 아니라 뭐 빨갱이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피해자나 가해자나 이게 정말 터무니없는 우리 역사에. 그래서 내가 이, 이, 이거를 보면서 제일 먼저 생각난 거는 우리 민중의 노래예요. 미아리 눈물고개 눈 이미 넘는 넘든 이별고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화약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려절 끌려가신 이 고개여 암암하네 미아리 고개. 지금 이제 이, 이, 이 옛날에 많이 들었건데 지금 멜로디도 저 잊어버, 잊어버렸는데, 이게 원래 그 이혜연이라는 가수가 불렀죠. 우리 때 작사는 반야월이라는 사람이 했다고 그러는데, 최근에는 이제 송가인이 미스트롯 제이 일 위를 이 노래 불러서 했는데 정말 잘 불렀어요. 어, 정말 잘 불렀어요. 근데 여기 보면 당신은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뒤돌아보고 맨발로 절묘절묘 끌려가신 이 고개여 한많은 미아리 고개. 난 사실 미아리 고개 밑에 살았거든. 내가 어, 보성 다닐 때 일제시대 때는 그 미아리 고개라는 게 그 근데 그 버스가 그, 그 거기도 올라가지도 못해가지고 일제시대 때는 사람들이 내려가지고 버스를 밀고 올라갔대. 밀고 올라갔대거든. 그, 그러니까 하여튼 그 미아리 고개를 내가 항상 쳐다보면서 사는데 이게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뒤돌아보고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부디 살아만 돌아오세요 내 여보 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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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트로트 이 노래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노래의 진실이 아산의 방공호라고 했는데 거기가 그렇게 거기에 그 쫙 그 모습을 보면서 이게 우리 역사 현실이고 그야말로 이렇게 관동 대지진 때 그 수많은 한국인들이 학살됐고 뭐 사삼이다 여순 민중 항거라든가 이런 모든 사건들이 우리 속에 가해자 피해자 할 거 없이 우리 속에 있는 요소라는 얘기지. 우리 역사의 진실이라는 거지. 그래서 그 한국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인하게, 좀 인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이다. 이런 역사의 현실 속에서 어떻게 복귀를 이해할 것인가? 어? 복귀를 이해할 것인가? 이 복귀에 대한 해석을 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